네, 여러분 적어봤나요? 어느 곳을 적었는지는 여러분 등교 계약하면 그때 선생님이 우리 목요일, 금요일 보지요. 그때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여기 숨어있죠, 하나가. 여기 선생님은 여기 광주시청에 갔더니 사람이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이유를 봤더니 선생님이 광주시청에 여권을 만들어 갔는데 뭐 여권을 만들거나 뭐 가족관계부를 떼거나 뭐 서류가 필요할 때는 여기 광주시청에 사람들이 신청을 하러 온대요. 그래서 여기 갔더니 사람들이 서류 일을 보기 위해서 많이 모였던 경험이 있습니다. 자, 한 장 넘겨볼까요? 자, 그러면 우리 고장 사람들이 이렇게 사람 많이 모이는 곳에 많이 가는데요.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을 우리가 무엇이라고 부르냐면 우리 고장의 중심지라고 부릅니다. 중심지에는 사람이 아주 많지요. 중심지를 가는 데는 사람들이 다 이유가 있겠지요. 혹시 여러분들 버스터미널, 기차역, 공항 가보신 적 있나요? 여기는 유스퀘어고요. 여기는 송정동에 있는 송정역이고요. 여기는 광주공항이 되겠죠. 사람들이 이런 곳에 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짠! 그렇죠. 다른 고장에 가기 위해서 이곳에 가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또 아래 보면 백화점, 대형마트, 시장, 무등시장 되겠네요. 대형마트라고 하면 뭐 이마트도 있고 롯데마트도 있고 광주 월드컵 경기장이 엄청나게 큰 롯데마트가 있죠. 그 외에도 다양한 큰 대형마트가 있답니다. 사람들은 이곳에 가는 까닭이 무엇일까요? 짠, 그렇죠. 필요한 물건을 구입하기 위해서 가는 거겠죠? 그렇다면 아까 선생님처럼 시청에 가는 사람도 많고 법원에도 사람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구청에도, 우리는 남구니까 남구청이 있겠죠. 이곳에 지금 사람 많이 보이나요? 이곳에 사람들이 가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행정 업무를 처리하러 가는 거겠지요. 자, 그리고 또 국립아시아문화전당, 김대중 컨벤션센터, 광주 비엔날레 전시관에도 사진에서 보다시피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사람들이 이런 중심지에 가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네, 다양한 문화예술을 즐기기 위해 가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여러분들 광주의 생활 28쪽하고 29쪽에 보면 다양한 중심지들, 광주의 다양한 중심지들이 나와 있죠? 자, 여기에 가본 적이 있는 친구들이라면 적어볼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나는 기차역에 가본 적이 있어요. 그렇다면 기차역에 왜 갔는지를 여기다가 적어보고, 뭐 서울에 사는 할아버지 집에 가기 위해서 기차역에 갔다. 또는 공항에 가본 친구들 있다면 뭐 나는 제주도를 가기 위해 공항에 갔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가본 곳이 있다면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가본 곳 모두에 나는 그곳에 무엇을 하러 갔는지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 영상이 끝나면 책을 보고 적어보시기 바랍니다.